캔디레드 캐피탈 레이시스 좋아 보이는데? 어떤가 궁금해서 들렸는가 봐. 아, 내 차야. 마구 타이라 쌩쌩.
직접 만들었는가 봐.
내가 만든 거야. 두더지 게임 서쪽에선 이게 제일 빨라. 봐. 어, 바넬로피? 음, 너무나 너다워. 하지만 넌 출전할 수 없단다? 응, 그래. 에이, 그런 게 어디 있어. 난 이미 돈을 냈잖니? 이름도 올라가 있어. 그러니까 난 출전할 수밖에 없어. 넌 깜빡거려서 킹캔디가 안 된다고 그랬어. 나 깜빡거리는 거 아니고 약간 지지직거리는 것 뿐이야. 모든 규칙은 다 이유가 있는 거야. 우릴 보호하려고. 내가 너라고 쳐? 내가 이상한 꼬마차를 타고 마구 달리는데 갑자기 기분이 너무나 좋아지는 거야. 그러다가 오, 안 돼. 내가 깜깜깜깜 깜빡거리네. <gasps> 야! 봐! 넌 항상 사고를 달고 다녀. 오, 안 돼. 깜깜깜깜 깜빡거리네. 얘가 왜 이러는 거야? 그만해, 그만. 또 망가 조심해, 지직거려. 그만해. 난 그냥 레이서가 되고 싶을 뿐이야. 넌 레이서가 될 수 없어. 왜냐면 넌 깜빡이니까. 그러니 절대로 꿈도 꾸지 마.